원앙마 대 귀마, 제가 천수 원앙마를 차렸고요. 상대방은 수 귀마를 차렸습니다. 마, 진, 7 하고요. 5, 5, 5 해서 지금 이거는 9포진이죠. 일단 마 3 하겠습니다. 졸, 중졸 6 하고요. 다음은 여기를 올리겠습니다. 우군졸 졸전하고요. 마, 좌마 5 하겠습니다. 자, 좌마 진5 해도 되지요. 상이 나오니까 이제는 여기를 올리겠습니다. 중졸 졸전하고요. 이제는 차가 올라서야 되겠죠. 차, 좌차, 호. 여기에 와서 차대를 붙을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일단은 포, 사 하고요. 차가 들어서면 제가 저희 차도 이쪽에 들어서겠습니다. 차 7, 좌차 7입니다. 이때 강공을 하면 차가 이쪽에 서서 말을 노리면서 포가 이 선에 섭니다. 때문에 이때는 사를 올리치겠습니다. 좌사 초하고요. 이제는 차가 한 발 올라서야 되지요. 아니면 여기를 올려서 차, 우차, 초, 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상이 여기에 나와서 뭔가를 시도할 수 있는데 이러면 지금 또 차대도 될 수 있겠죠. 일단은 초차 하겠습니다. 초차해서 여기를 노리나요? 이제 상이 이쪽으로 오면서 뭔가를 지금 시도하겠다는 겁니다.
자, 관계하지 않고 우사 진오. 아, 거기에 오나요? 거기에 오면은 이제는 여기를 올리면 같이 올릴 거예요. 때문에 일단은 제가 5 퇴6 하겠습니다. 올릴 테면 올려라. 올릴 테면 올려라. 상대방이 지금 약한 곳은 여기입니다. 여기가 어디냐? 여기가 좌전방입니다. 상대는 지금 무엇을 생각하냐? 포가 왔다 갔다 하는 걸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되냐 안 되냐? 그럼 제가 반복수에 걸린다는 거죠. 상대가 지금 둘 것은 하나는 좌병 해서 차대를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상이 진 6해서 차를 노리는 수, 포가 여기에서 병전해서 차를 노리는 수, 그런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 궁이 비틀어서 궁, 한, 퇴사겠죠. 퇴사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중앙으로 상이 나왔는데 조를 치지 못하니까 지금 답답하지요. 결국엔 여기를 올리는 것을 택했네요. 이제는 포가 여기에 소용이 없습니다. 포가 소용이 없기 때문에 포를 이쪽에 넘기겠습니다. 왜냐하면 상을 지켜줘야 되겠죠. 여차하면은 차가 빠져야 되기 때문에 차가 빠지면 여기를 노리면 이쪽에 가겠다는 거죠. 여차하면 차가 빠지면 차가 여기에 들어서 저희 상을 노리기 때문입니다.
상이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이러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는 여기를 바로 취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바로 취하면 지금 막아 나오려고 지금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벌리겠습니다. 막아 나오죠. 막아 나왔을 때 차가 이렇게 들어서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서면 지금 여기 지금 상이 죽게 되죠. 여기 상은 이제는 줘도 됩니다. 이제 여기 상을 잡고 막아 나가면 여기 면포를 치나요? 여기를 제가 치는 수는 없죠. 이제 여기를 취했을 때 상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 돌을 당기면서 상을 노리고요. 차가 떠야 되니까 차가 이제는 피해야 되죠. 차가 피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차가 이렇게 피해서 여기 조를 올려서 연포를 노리러 가야 되겠죠. 상에는 지금 못 나오고, 아니면 여기를 올릴 수도 있죠. 여기를 올리면 길을 엽니다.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를 올려서 여기 졸과 바꿀 수 있죠. 이제 막아 나오면 왼포를 앞에 내놓겠다는 겁니다. 앞에 내놓으면 지금 여기 졸이 걸렸기 때문에 상대방이 지금 상기도 나올 수 있죠. 그러면 여기 돌을 주어야 됩니다. 막아 나가야 됩니다. 상이 이렇게 오면 여기 이렇게 했을 때 면포를 어떻게 살리느냐. 상이 나오면 마로 취하고, 예, 바이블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먼저 여기를 취하게 되죠. 이러면 여기 포도 지금 여기 포도 이렇게 되지요. 여기 포도 살릴 길이 없습니다. 차가 여기를 오지요. 자, 일단은 하나하나 취할 겁니다. 차가 일단은 올라서고요. 여기 차를 살릴 수 없죠. 아, 포를 살릴 수 없죠. 차가 이렇게 서면 제가 상이 이렇게 나갈 겁니다. 마가 이렇게 왔는데 차가 이렇게 가면은 여기 포는 어떻게 살리지요? 아, 이 차가 오면 여기 병을 올립니다. 때문에 이 차가 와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를 이렇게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를 올리면 마가 후퇴하면 되겠죠. 이렇게 마가 후퇴하면 됩니다. 어? 여기를 올 수 있네. 포가 이렇게 올 수 있네요. 이렇게 오면 차로서 상을 취합니다. 됩니다. 장군을 부르고요. 마가 또 다시 들어가야 되겠죠. 아니면 기권을 해야 돼요. 자, 방금 둔 대국은 선수 원앙마 대 후수 귀마인데요. 귀마는 구포진을 택했습니다. 그러면 원앙마 입장에서는 상대 상이 중앙으로 나왔을 때 상대 상한테 조를 치우지 않은 것이 상대방으로 하여금 아주 답답하게 만드는 그런 장기가 되겠습니다. 이때 여기에서 지금 싸움이 벌어졌는데 상대방은 궁성도 지금 튼튼하지 하지 않고 지금 싸움을 붙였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막아 나오는 건 저는 그걸 예상했고요. 차가 이렇게 들어서면서 여기 먼저 상을 노린단 말이에요. 이때 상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돌을 벌리면서 말을 노리면 상이 피하겠죠. 아니면 여기를 올리면 이렇게 했을 때 두 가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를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상을 잡을 수 없습니다. 때문에 이때는 여기를 올려야 돼요. 여기를 취하면 반드시 여기를 취해야 되죠. 상대가 여기를 취했을 때 제가 여기를 취하면서 상을 노릴 수 있죠. 아니면 포가 이쪽으로 와서 이쪽으로 돌을 마구 걸 수 있습니다. 이런 장기를 시도해 볼 수 있다. 그것을 설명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는 손해를 봤는데 여기에서 제가 돌을 올리밀어서 지금 대를 하려고 보니까 막아나가야 힘이 센데 막아나가면 저희 차가 죽기 때문에 차가 일단은 내려섰어요. 상대방은 이때 여기를 쳤는데 여기를 올렸어요. 상대방은 여기에서 이걸 막으려면 여기를 당겨와야 됩니다. 그럼 제가 여기를 취했을 때 여기를 이렇게 하고요. 이러면 제가 여기를 노립니다. 그러면 상대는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때 저는 막아 나가야 되겠죠. 막아 나가면서 이 마로서 이쪽으로 붙으려고 해야 돼요. 아니면 이때 포가 이쪽에 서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차가 이쪽에 서면은 여기에 붙을 수 있는 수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보면 형태상으로는 포가 훨씬 낫다, 이렇게 저는 평가를 내립니다.
예, 면포를 띄우면 안 됩니다. 이때 상이 나오면 여기에서 마가 후퇴하면서 저 상을 노립니다. 를 해보면 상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고 했죠. 그럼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왔을 때 여기가 지금 상이 죽죠. 포가 죽습니다. 이러면 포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되면은 이때는 여기를 제가 서로 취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이런 이 진행됩니다. 이렇게 오니까 면포를 살릴 길이 없죠. 예, 이거는 포기한 겁니다. 이 뒤에 수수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예, 여기까지만 해설하겠습니다.